사람의 마음은 한순간에 천국을 만들 수도 있고 지옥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같은 상황을 마주해도 어떤 마음가짐을 가지느냐에 따라 삶의 색깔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것은 오직 마음이 짓는 것이다. 우리가 세상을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따라 모든 것이 바뀌고 우리의 운명도 결정됩니다. 옛날 한 스님이 있었습니다. 그는 매일 아침 한 사내를 만났습니다. 그 사내는 스님을 보면 욕을 했습니다. 거지 같은 중놈. 밥이나 빌어먹고 다니는 주제에 무슨 큰 깨달음을 운운하는가. 스님은 아무런 대꾸도 하지 않고 그를 조용히 바라보며 미소만 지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사내가 묻습니다. 왜 나는 매일 욕을 하는데 스님은 화를 내지 않소? 스님이 웃으며 말했습니다. 만약 그대가 내게 선물을 주고 내가 받지 않는다면 그 선물은 누구의 것이겠소? 사내는 대답했습니다. 당연히 내 것이지요. 스님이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그렇소. 나는 그대의 욕을 받지 않았으니 그것은 여전히 그대의 것이요. 이 이야기는 우리의 삶과도 같습니다. 누군가가 우리에게 부정적인 말을 하거나 미워하고 분노를 퍼부어도 우리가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그 감정은 상대방의 것일 뿐 우리에게 영향을 미칠 수 없습니다. 결국 행복과 불행은 외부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에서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어떤 이는 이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현실은 그렇지 않다. 세상이 나를 힘들게 하고 사람들은 내게 상처를 준다. 물론 우리가 사는 세상은 때때로 고통스럽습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고통을 없앨 수는 없지만 고통을 바라보는 마음을 바꿀 수 있다. 옛날 한 마을에 두 형제가 있었습니다. 두 형제는 똑같이 가난한 집에서 태어났고 똑같이 힘든 어린 시절을 보냈습니다. 그러나 한 형제는 늘 불평만 했습니다. 세상이 나를 버렸다. 내 인생은 불행하다. 그는 술을 마시고 세상을 원망하며 살았습니다. 반면 다른 형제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나는 가난했지만 나의 노력으로 더 나은 삶을 만들 수 있다. 그는 부지런히 일했고 결국 성공하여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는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같은 환경에서 자랐지만 두 사람의 삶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왜일까요? 바로 마음가짐이 달랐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어떤 마음을 가지느냐에 따라 같은 현실을 천국으로도 지옥으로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긍정적인 마음을 가질 수 있을까요?
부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법을 함께 해봅시다. 먼저 조용한 곳에 앉아 깊게 숨을 들이쉽니다. 그리고 천천히 내쉬면서 이렇게 속으로 외워봅니다. 나는 지금 이 순간 모든 걱정을 내려놓습니다. 내 안의 불안과 두려움을 부처님께 맡깁니다. 그리고 눈을 감고 온 마음을 다해 부처님의 가르침을 떠올려 봅니다. 세상에 변하지 않는 것은 없다. 괴로움도 기쁨도 모두 지나가는 것일 뿐이다. 이 기도를 반복하면 어느 순간 마음이 차분해지고 불안이 사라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하루의 시작을 감사하는 마음으로 열어야 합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서 이렇게 말해 보십시오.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가 숨을 쉬고 움직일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이 작은 습관이 우리의 삶을 크게 변화시킵니다. 감사하는 마음이 쌓이면 우리의 마음은 자연스럽게 긍정으로 채워지고 어떤 어려움이 닥쳐와도 흔들리지 않는 강한 마음을 가지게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색즉시공, 공즉시색. 즉, 모든 것은 실체가 없으며 우리의 마음이 만들어낸 것일 뿐입니다. 우리가 슬퍼할 때 그 슬픔 자체가 우리를 괴롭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슬픔을 받아들이는 우리의 마음이 우리를 괴롭게 합니다. 우리가 화가 날 때 그 화가 우리를 불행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화를 계속 붙잡고 있는 우리의 마음이 우리를 불행하게 합니다. 그러니 지금 이 순간 모든 것을 놓아버리십시오. 모든 걱정과 미움을 내려놓으십시오. 그리고 오직 이 순간을 살아가십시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라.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다. 오직 현재만이 진실이다. 마음이 모든 것을 만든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것은 마음에서 비롯된다. 마음이 청정하면 모든 것이 청정해지고 마음이 어두우면 세상도 어두워진다. 선한 마음은 극락을 만들고 악한 마음은 지옥을 만든다. 이 말씀을 듣고 우리는 스스로에게 질문해야 합니다. 나는 지금 어떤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있는가? 어떤 마음을 먹느냐에 따라 세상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같은 상황이라도 어떤 이는 감사함을 느끼고 어떤 이는 불만을 느낍니다. 같은 삶을 살아가면서도 어떤 이는 행복을 찾고 어떤 이는 불행을 느낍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가져야 할 마음가짐은 무엇일까요?
부처님의 가르침 속에서 우리는 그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옛날 한 스님이 있었습니다. 그는 오랫동안 수행하며 마음을 닦는 법을 배웠습니다. 그러나 하루는 깊은 산속에서 길을 잃고 말았습니다. 해는 저물고 주변은 어두워졌으며 들짐승들의 울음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두려움과 공포가 스님의 마음을 엄습했습니다. 그때 스님은 깊이 들이마시고 내쉬며 스스로에게 말했습니다. 마음이 두려움을 만들고 마음이 안정을 만든다. 두려움에 휩싸이면 나는 길을 잃고 평온을 유지하면 길이 보일 것이다. 스님은 그대로 자리에 앉아 마음을 다스리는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옴 마니 반메 훔, 옴 마니 반메 훔. 시간이 지나자 그의 마음속 두려움은 사라지고 주변의 소리마저 평온하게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스님은 길을 찾아 무사히 절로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마음이 어떻게 현실을 바꾸는지 보여주는 살아있는 사례입니다. 사람의 마음이란 참으로 신기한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마음을 품느냐에 따라 세상의 색깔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것은 오직 마음이 만든다. 누군가는 돈이 많아야 행복하다고 생각하고 또 누군가는 명예와 권력이 있어야 행복하다고 여깁니다. 그러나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행복이란 외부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에서 비롯되는 것이다. 어떤 사람이 찾아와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부처님, 저는 가진 것이 없습니다. 남들과 비교하면 제 삶은 너무나 부족합니다. 어떻게 해야 행복할 수 있을까요? 부처님께서는 미소를 지으시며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자네는 이미 많은 것을 가지고 있네. 그러나 그것을 보지 못하고 있을 뿐이지. 자네에게 두 손이 있지 않은가? 두 눈이 있고 숨을 쉴 수 있지 않은가? 그 모든 것이 소중한 보물이네. 사람은 가진 것보다 가지지 못한 것에 집착할 때 불행해집니다. 반대로 지금 이 순간 내가 가진 것에 감사할 때 우리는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긍정적인 마음의 시작입니다. 하지만 세상을 살다 보면 늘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힘든 일, 슬픈 일, 화나는 일이 끊임없이 찾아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되새겨야 합니다. 무주생심, 어떤 것에도 집착하지 않는 마음을 가지라는 뜻입니다. 기쁜 일이든 슬픈 일이든 그것에 집착하면 고통이 생깁니다. 그러나 그것을 흘려보내고 순간순간을 받아들이면 우리는 평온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늘 기도를 해야 합니다. 기도란 신에게 무엇을 바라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을 다듬는 시간입니다. 부정적인 생각이 밀려올 때 조용히 앉아 기도해 보세요. 나는 모든 것을 받아들인다. 나는 이 순간 평온하다. 내 마음은 고요하고 내 영혼은 밝다. 이 기도를 반복하면 어느 순간 가슴 깊이 평온이 스며드는 것을 느낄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깨닫게 될 것입니다. 행복은 먼 곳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내 마음 속에 있다는 것을. 오늘도 긍정적인 마음을 품으며 살아갑시다. 그리고 그 마음이 우리를 극락으로 인도할 것입니다. 사람이 태어나서 살아가는 동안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재물, 명예, 건강, 가족, 사랑, 많은 것들이 떠오르겠지만 그 모든 것보다 먼저 우리의 마음이 어떠한지를 살펴야 합니다. 마음이 괴롭고 어두우면 아무리 많은 재물을 가져도 만족할 수 없고 명예가 있어도 허망하며 가족이 있어도 외롭습니다. 반면 마음이 편안하고 평온하면 비록 가진 것이 많지 않아도 충분하며 외로워도 스스로를 온전히 채울 수 있습니다. 결국 극락과 지옥은 마음에서 비롯됩니다. 사람은 같은 일을 겪어도 어떤 마음을 가지느냐에 따라 극락에도 갈 수 있고 지옥에도 떨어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은 작은 일에도 쉽게 화를 내고 원망하며 끝없이 불평을 늘어놓습니다. 하지만 같은 상황에서도 또 다른 사람은 담담하게 받아들이고 오히려 그 안에서 배움을 얻고자 합니다. 누구의 삶이 더 행복할까요? 분명 후자의 삶이 평온하고 지혜로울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마음을 잘 다스려야 하지 않겠습니까? 옛날에 한 스님이 있었습니다. 그는 젊은 시절 삶이 힘들고 고통스러워 모든 것을 내려놓고 산으로 들어갔습니다. 스승을 찾아가 절을 하며 물었습니다. 스님, 저는 아무리 노력해도 마음이 편안해지지 않습니다. 항상 불안하고 걱정이 많고 누군가를 미워하는 마음도 사라지지 않습니다. 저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스승은 조용히 웃으며 작은 잔에 물을 담았습니다. 그리고 한 줌의 소금을 넣고는 말했습니다. 이 물을 마셔보아라. 제자는 물을 한 모금 마시더니 얼굴을 찡그렸습니다. 너무 짜서 마실 수가 없습니다. 그러자 스승은 제자를 데리고 강가로 갔습니다. 그리고 강물에 같은 양의 소금을 뿌렸습니다. 이제 이 물을 마셔보아라. 제자는 강물을 한 모금 마셨습니다. 이번에는 아무 맛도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스승이 말했습니다. 너의 마음이 작은 잔이면 작은 고통도 견디지 못하고 괴로워진다. 하지만 마음이 강처럼 넓으면 같은 고통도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된다. 그러니 마음을 넓혀라. 이 말을 듣고 제자는 깊이 깨달았습니다. 그는 그날부터 자신의 마음을 넓히는 수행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오랜 시간이 지나 그의 얼굴에는 더 이상 불안함이나 분노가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우리도 이처럼 살아야 합니다. 부정적인 감정이 생길 때마다 내 마음이 너무 작은 것은 아닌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미움과 원망에 사로잡히면 나 자신이 그 감정에 갇혀버리게 됩니다. 하지만 내 마음을 넓히고 긍정적인 생각을 품으면 같은 고통도 가벼워지고 세상이 다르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렇다면 마음을 넓히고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는 기도법은 무엇일까요? 부처님께서는 염불을 강조하셨습니다. 이는 부처님의 이름을 부르고 그 가르침을 되새기며 마음을 정화하는 방법입니다. 가장 쉽게는 나무아미타불을 천천히 반복하는 것입니다. 이 말을 반복할수록 내 안의 혼란이 가라앉고 마음이 평온해집니다. 또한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는 것도 중요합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뜨는 순간 감사의 기도를 드려보세요. 오늘도 눈을 뜰 수 있어 감사합니다. 숨을 쉴 수 있어 감사합니다. 내 주변에 따뜻한 인연이 있어 감사합니다. 이러한 작은 감사의 실천이 내 하루를 긍정적으로 바꿔줍니다. 한자로 감은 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는 마음을 다해 감사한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삶에서 감사를 잊지 않는다면 불행한 순간도 감사로 바뀌고 고통도 깨달음이 됩니다. 마음을 넓히고 모든 것을 감사로 바라보면 그 자체가 극락이 되는 것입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라 오늘부터 마음을 다스리는 연습을 해보세요. 작은 일에도 감사하고 화가 날 때는 내 마음이 작은 것은 아닌가 돌아보고 매일 부처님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느 순간 내 안의 불안과 분노가 사라지고 평온한 행복이 찾아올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이 평온하고 극락처럼 행복하기를 기원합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마음에 새기고 늘 긍정적인 마음을 잊지 마십시오. 마음이 곧 세계요. 마음이 곧 극락이며 지옥이다. 부처님께서는 이처럼 우리에게 마음의 중요성을 강조하셨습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며 우리는 때때로 힘들고 괴롭고 고통 속에서 허덕이곤 합니다. 하지만 그 모든 고통은 결국 우리의 마음에서 비롯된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우리의 마음이 편안하면 바깥의 세상도 편안해지고 마음이 괴로우면 세상 모든 것이 괴로워 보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매사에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긍정적인 마음을 통해 스스로를 지켜내는 것이야말로 부처님의 가르침 중에서도 가장 실천하기 좋은 가르침이 아닐까요? 어느 날 한 제자가 부처님께 여쭈었습니다. 부처님, 저는 세상살이가 너무 힘이 듭니다. 사람들과 부딪히는 것도 어렵고 매번 실패만 거듭하는 것 같습니다. 도대체 저는 왜 이렇게 고통 속에서 살아야 하나요? 그러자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미소를 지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어린 나그네야, 너는 물이 가득 찬 잔을 본 적이 있느냐? 그 잔이 기울어져 있다면 한 방울의 물도 제대로 담을 수 없겠지. 그러나 그 잔이 바르게 서 있다면 잔은 물을 가득 채울 수 있단다. 너의 마음도 그러하느니라. 마음이 기울어 있으면 아무리 좋은 일이 있어도 그것을 담지 못하고 흘려보내지만 마음을 바르게 세운다면 삶이 너에게 주는 좋은 것들을 온전히 받아들일 수 있을 것이다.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제자는 깊이 깨닫게 되었습니다. 사실 세상이 힘든 것이 아니라 자신의 마음이 힘들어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마음을 긍정적으로 가지는 것, 그것이야말로 우리가 평온해지는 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하면 마음을 긍정적으로 가질 수 있을까요? 부처님께서 알려주신 기도법이 있습니다. 감사의 기도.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오늘 하루를 맞이하게 되어 감사합니다 라고 기도해 보세요. 하루를 시작하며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면 그 하루가 기적으로 가득 찰 것입니다. 자비의 기도. 내 주변 사람들에게 자비를 베풀고 그들을 축복하는 마음을 가지세요. 나와 같은 모든 중생이 행복하기를 바랍니다 라고 기도하세요. 이 기도는 내 안의 미움과 분노를 씻어내고 평온을 가져다 줍니다. 용서의 기도. 나를 힘들게 한 사람을 떠올리며 그를 진심으로 용서하는 기도를 해보세요. 나는 당신을 용서합니다. 그리고 나 또한 용서받기를 바랍니다. 이 기도를 하면 내 마음속 응어리가 풀어지고 가벼워지는 것을 느낄 것입니다. 마음의 긍정이 기적을 만든다. 옛날 한 노스님이 있었습니다. 그 스님은 언제나 밝은 얼굴로 어떤 일이 닥쳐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셨습니다. 제자들은 궁금했습니다. 스님, 어찌하여 그렇게 늘 밝고 평온하십니까? 그러자 스님은 빙그레 웃으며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긍정적으로 살겠다고 마음을 먹었기 때문이지. 예전에 이런 일이 있었단다. 비바람이 거세게 몰아치는 어느 날, 나는 작은 절에서 홀로 좌선을 하고 있었지. 갑자기 지붕에서 비가 새기 시작했어. 처음엔 짜증이 났지만 나는 생각을 바꿔보았지. 아, 이 비가 나를 깨우치는구나. 내가 지금 처한 상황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야겠구나. 그렇게 생각하니 오히려 마음이 더 편해지더구나. 제자들은 그 이야기를 듣고 깨달았습니다. 인생에서 피할 수 없는 일이 생길 때마다 우리는 불평하고 불만을 갖기보다 그것을 받아들이고 긍정적으로 생각해야 한다는 것을 말입니다. 우리의 인생이 불행할 것인가 행복할 것인가는 결국 우리의 마음먹기에 달려 있습니다. 마음을 긍정적으로 가지면 어떤 고난도 기쁨이 될 수 있고, 마음을 부정적으로 가지면 아무리 좋은 환경도 불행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라도 우리의 마음을 바르게 가지기로 합시다. 그리고 오늘도 한마디 감사의 기도를 올려보세요. 나는 오늘도 평온합니다. 나를 둘러싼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 그러면 어느 순간 당신의 마음 속에서 평온함이 차오르는 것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주위에 많은 공유 부탁드리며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